찍어줄게. 나왔어. 너 찍고 있어. 죽겠지.
존나 못하네 애들. 아.
패스가 안 도니까 3점밖에 안 쏘.
그것도 죽은 패스 진짜 거의 빼주는 게 아니고.
근데 또 웃긴 거는 저쪽 수비가 안 되니까 3점이 다 열려.
야 심판 봐 빨리.
그지 않아?
아 봤잖아 이씨. 새끼들 장애인들만 시키고 이씨.
어?
너무 더운데 여기?
응?
에어컨
뭐 한다고?
너무 덥다.
어, 너무 더워. 람보 람보!
밀어. 아니 화이팅!
오, 태영이 봐라.
오, 대가리 페인팅 봐라. 어, 무릎 좋아. 야, 너 들어가 개새끼야. 쏘지 말고 약간 좀.
누가 봐도 형광이 잘못 아니었어 이거?
나 박수만 치고 있어 막 계속.
오, 개쫄았다. 나이스 사자우.
오, 하영간다. 하영간 아니야.
야.
좋은 드리블.
오.
아니 다들 3점을 많이 쏴.
포물선 개 이뻤어.
좋아.
운봉이 좋아, 운봉이. 아니 난 에어컨 들었는데 왜 자꾸 창문을 내가 닫으면 계속 여는 거야. 왜 그러나 했는데 알겠다 이제.
에어컨 그냥 선풍기용이야. 범준이 아파, 아파.
앉아 쟤 드리블 붙으면.
내가 경기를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니!
나이스 라니!
이름 이뻐, 라니. 아, 이게 뭔가요? 이 선수 최악입니다, 진짜.
아, 저 선수 뭔가요?
아.
수비 하나 해줘야죠. 아,
아! 최악이 최악.
해설하죠, 해설. 저 선수 이디야로 이적한 하영강 선수 아닌가요?
아우, 좋아. 운봉이.
장원봉 선수의 속공 레이업. 이디야 하영강 선수의 공백을 메웠네요.
아, 욕심내지 마, 또. 욕심내지 마, 또 이거 남들 볼 거라고 해.
아, 라니 수비 좋았어요. 자, 라니.
아, 이제부터 파란 선수는 파란 아니죠? 아, 스스로 무너져 있는 볼.
아, 아쉽네요. 저 사람은 또 보면
미쳤냐, 왜 봐, 우리 나도 안 보는데 이 영상을.
아니야, 정근이 같은 애들은 우리 영상 다른 데서 올리는 거 찾아본단 말이야. 하영강 선수 멋있는 거 하는데. 하영강 선수 원투 잡았죠?
아, 아닌 것 같은데.
잡으면 파울이에요.
아니, 슛!
자, 하영강 선수.
그렇지.
박주장 지네요. 오늘 컨디션 안 좋아요. 자, 수비에서 어떤 활약을 보였는지 볼까요? 자, 이거 하영강 선수가 있기 때문에 못 샀어요. 돌아 나왔죠?
아, 시끄러워, 씨. 그만해.
그대로 박범진 선수, 박보람 선수 스크린 걸렸죠? 하이 잡았어요. 라니 선수 좋아요.
3대1입니다.
지금 3대1 올라가나요?
3대1.
오!
아,
오! 회전의 오리 슛! 테라니 선수 찍었어요.
못 찍었어. 아, 조용히 해.
테라니 선수 회전의 오리 슛! 마이클 조던 같았죠? 자, 수비 안 봐요.
하영강 선수 수비 안 하죠, 이제부터.
하영강 나가는 박범진 선수, 테라니 선수 자신감 붙었죠? 박주장 뱅크 샷.
나 얘 뭐, 해설이 계속 해설. 아, 샷. 막 이런 소리.
자, 수비 하나 하나요? 박보람 선수 스크린 걸렸어요. 스크린 안 푸네요. 풀 생각이 없어요. 예, 이거 먹힌 거라 볼 수 있어요.
됐죠.
좋았죠.
아, 같이 봐줘야지.
지금 수 안 뛰나요? 안 뛰나요? 왜 아, 돌아 나왔어요. 돌아 나왔어요. 죽였어요. 잘했어요. 3점 보나요?
오.
오, 맙소사 3셋도 아니에요. 운봉존! 장원봉 선수는 저기에서 쏘면은 거의 한 80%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나 씨발 계속 토할 것
너무 재밌는 해설, 한칭이와 함께하는 해설하고 있습니다. 박보람 선수 수비 좋아요. 박범진 선수 메꿔주고 김태형 선수 수비 성공이에요.
아, 박보람 선수 다시 올라와야죠 빨리.
장원봉 선수 리바운드 좋죠.
아우, 좋아요.
속공 안 뛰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스텝이 꼬였어요.
아우, 뭔가요 이거?
스텝이 꼬였어요. 괜찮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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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휴, 테라니 선수 많이 맞고 나왔어요. 자, 다시 죽이고, 찔러주는 패스. 자, 운봉존 파이크 주고, 이야, 운봉존에서 벗어났어요. 레이업 기가 막히네요. 자, 다시 수비 하나.
에이스가 빠졌나?
장원봉 선수 안 뛰나요? 박보람 선수 안 뛰어요?
굳이? 굳이?
파울 유도인가요? 굳이 왼손으로. 오른손잡이입니다. 박범진 선수는. 탈구 박범진 선수. 재밌지?
너 반 애들이 너 존나 싫어할 것 같은데. <laughs> 바로 없이, 바로 없이!
자, 지금 10초 10초 남았는데. 야, 오픈 아쉽게. 오, 김태형 선수 리바운드까지. 아이고, 놓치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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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집어넣으면 안 되죠.
14초 좋아.
박범진 선수. 자, 하영광 선수 발이 굳었어요, 지금. 헬스의 위력이죠, 헬스의 위력. 아이고, plus one. 3점짜리 슛이었어요.
3점 진짜?
네.
아, 친선 경기인데 무슨 플러스 원을 주냐.
차혁 선수는 해설할 자격이 없어요.
아,
여자잖아요. 김태형 선수, 아, 발에 맞췄어요. 잘했어요.
발에 맞췄어요? <laughs>
<laughs> 너무 재밌지? 자, 박주장. 박보람 선수 완전 막혔죠. 운봉존! 야, 기가 막히네요.
야, 전득 아니야 거의?
운봉존 거의 지금 이번 쿼터 100%.
하영강.
하영강 선수 발이 굳었어요. 헬스 하영강.
일사영강.
자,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김태형 선수가 잘하는데, 어휴.
가라 보라마 가라.
자, 뜁니다. 뜁니다. 박보람 선수 뛰고 있지만 늦은 거예요? 어우, 좋았습니다. 리버스. 아이고.
개태형!
아, 라니 선수 세컨 리바에 이은 득점. 기가 막히네요. 자, 10초 남았는데 공격 어떻게 풀고 수비 어떻게 풀어나갈까요?
파울을 해야지. 파울을 왜 없애?
자, 아이고, 수비 성공이네요. 아쉽게.
나가 나가 형아 형아, 네가 3점 쏠 수 있는 게 지금밖에 없어.
2.9초 남았습니다. 2.9초. 2.9초 남았으면은 이거 박주장이 분명할 거예요. 박주장이 100% 합니다, 이거. 안, 주네요. 하영강 선수! 야, 이디야로 이적한 게 확실해요.